함께 병원을 운영 중인 영식 씨 부부는 출근 전 모닝커피를 마시는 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어머, 박 원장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이네요.
김 원장님 안녕하세요. 잘 지내시죠?
아,
우리야 잘 지내지. 오늘 병원 문 열지? 진료하는 거 맞지? 문 닫고 어디 가거나 뭐 그러진 않.
아이, 왜 그래 당신?
당연히 열지. 야, 환자가 너무 많아서 이 병원 밖을 한 발자국도 못 나갈 정도야. 나 그럼 먼저 간다. 또 봬요.
아, 네.
아, 보아하니 동혁 씨도 의사인 모양인데요. 그런데 동혁 씨를 바라보는 영식 씨 표정이 심상치 않습니다.
여보, 커피나 마시자.
그날 오후 썰렁한 분위기가 감도는 영식 씨 부부의 병원. 심각한 경미 씨와는 달리 영식 씨는 어째 딴 생각 중인 것 같은데.
아, 여보, 뭐해? 정신 사나워.
어? 미안해. <laughs> 생각할 게 좀 있어가지고.
우리 병원 적자인 건 알고 있지? 대책을 세워야 될 거 아니야. 오전에 만난 박 원장님네는 바빠 죽겠다고 난리던데. 우린 도대체 왜 이래? 여보! 내 말 듣고 있어?
그런데
여보, 나 잠깐 나갔다 올게.
어? 아, 어디 가는데?
무슨 일인지 갑자기 외출을 하겠다는 영식 씨.
아, 여보!
진료 시간에 대체 어딜 가려는 걸까요? 그 길로 영식 씨가 향한 곳은 근처에 있는 한 건물이었습니다.
박동혁 씨!
바로 동혁 씨의 병원이었는데요. 환자들 때문에 바쁘다더니 어찌된 영문인지 병원 문이 닫혀 있습니다. 한편 경기도의 한 봉사 현장.
그나저나 오늘 동혁 씨 못 오실 줄 알았는데 어떻게 오셨네요?
아이, 이렇게 좋은 일엔 당연히 참여해야죠. <laughs>
수지 씨한테 잘 보이려고 무리해서 온 건 아니고?
아유, 선배는 저를 뭘로 보고.
동혁 씨가 이곳에 있었군요. 그런데 그때
박동혁!
어떻게 알았는지 영식 씨가 찾아왔습니다.
야, 이 자식아!
네가 어떻게?
너 이게 무슨 짓이야?
아이, 왜들 이래?
나한테 오늘 여기 안 온다고 했잖아!
아니, 사람 마음이 변할 수도 있는 거지.
아, 영식아!
내가 꼭 일일이 너한테 보고하고 다녀야 되냐? 이 짜증나게.
아유, 너 지난번에도 그러더니 야, 너만 수지 잘 보이겠다 이거야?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어허, 동혁 씨가 수지 씨에게 잘 보이면 안 되는 이유라도 있는 건가요? 아내가 있는 영식 씨가 대체 왜 이러는 겁니까?
너만 좋은 일 하면 안 되지.
둘 다 그만두지 못해요? 지금 제 앞에서 뭐 하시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이 자식이 저 몰래 수지 씨 만나는 게 너무 화가 나서 그만.
내일 중요한 날인데 이러시면 안 되죠. 얼른 화해하세요.
예? 예? 아, 박동혁! <laughs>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니야! 내가 더 미안해. 넌 잘못한 게 하나도 없어. 미안하다, 친구야. 아니야, 사과할게.
명색이 봉사 모임인데 서로 사이좋게 지내셔야죠. 이러니까 얼마나 보기 좋아요. 그죠?
네.
그 참 희한합니다. 대체 이들은 왜 이렇게 수지 씨의 말에 꼼짝도 못하는 걸까요? 한 봉사 모임에 숨겨진 충격적인 진실이 공개됩니다. 다음 날
세 분 들어오세요.
예.
혹시 이곳에서 어떤 검사라도 받으려는 걸까요? 그런데 수지 씨의 한의원이었군요.
어서 오세요. 추운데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어요.
아니에요. 수지 씨 만나러 오는 건데 고생은요.
한 달 동안 세 분 다 애 많이 쓰셨어요. 다들 자신 있으시죠?
그 수지 씨가 응원해 주셔서 열심히 하긴 했는데 점수가 어떨지 모르겠어요.
그럼 그동안 얼마나 좋은 일들을 많이 하셨는지 점수를 확인해 볼까요? 오늘 제일 높은 점수가 나오신 분에게는 제가 저녁 대접할게요. <laughs>
수지 씨에게 점수를 확인받는다고요? 그럼 수지 씨에게 잘 보이기 위해 그토록 경쟁적으로 봉사를 했던 겁니까? 잠시 후 한의원을 나서는 세 사람의 표정이 각양각색입니다. 아, 수지 씨에게 각자 점수표를 받은 건데요.
좋은 일을 얼마나 많이 해야 선업비수가 팍팍 오르는 거야. 선배, 나 먼저 가볼게요. 식사 맛있게 하세요.
선업지수란 것이 바로 수지 씨가 말한 봉사 점수인가 봅니다. 근데 수지 씨는 어떤 기준으로 점수를 주는 걸까요?
난 갈게.
저 선배.
응?
네, 나 선배한테 물어볼 게 있는데, 아니, 어떻게 해야지 선업지수를 올릴 수가 있어요? 아, 난 도저히 방법을 모르겠어요.
이 점수가 너무 낮으니까 내가 특별히 방법을 알려줄게. 이 선업지수를 빨리 올리려면
대체 이들은 왜 이토록 선업지수를 올리려고 애를 쓰는 걸까요? 혹시 수지 씨에게 잘 보이기 위해 이런 걸까요?
영식 씨의 수상한 행동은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어디가 불편하세요?
아, 예전부터 약을 꾸준히 먹고 있는데 위가 계속 아파서 왔어요. 검사해도 아무 이상 없다고만 하고.
아, 예. 저기 혹시 오늘 저녁에 시간 되세요?
네?
자신의 병원을 찾아온 환자에게 은밀한 만남을 제안하는 영식 씨. 대체 영식 씨는 무슨 생각인 거지요? 그날 오후 아내 몰래 환자를 만난 영식 씨가 찾아간 곳은 바로 수지 씨의 한의원이었습니다.
네, 계세요.
어서 오세요. 기다리고 있었어요.
<laughs> 제가 말씀드린 선생님이에요. 그 두 분 말씀 잘 나누시고 좋은 결과 있길 바래요. <laughs>
네. 사무장님, 환자분 좀 원장실로 안내해 주시겠어요?
놀랍게도 자신의 환자를 빼돌려 수지 씨에게 소개를 해준 건데요.
한 원장님, 오늘 정말 좋은 일 하셨어요. 다음 테스트에선 분명 좋은 결과 있으실 거예요.
아, 예. 제가 앞으로 제 환자분들 수지 씨한테 많이 소개시켜드릴게요.
참 희한합니다. 수지 씨에게 환자를 소개시켜주는 일이 선업지수와 무슨 연관이라도 있는 걸까요? 이거 어째 좀 수상한데요.
의사였던 는 한의사에게 선업지수를 테스트 받으며 점수를 쌓기 위해 무척이나 노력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선업지수란 선한 일을 많이 할수록 수치가 올라가는 것을 의미하였는데요. 심지어 는 직접 다른 사람들을 에게 소개시켜주면서 선업지수가 올라가기를 바라는 등 수상한 행동을 이어갔습니다. 사실 를 비롯한 사람들이 이토록 선업지수에 집착한 이유는 무척이나 충격적이었습니다.
얼마 후 또다시 선업지수를 확인하는 날이 돌아왔습니다. 수지 씨가 꺼낸 것은 웬 추와 눈금표였는데요. 아니, 이게 대체 뭡니까?
자, 그럼 오늘은 어느 분부터 점수 확인해 보실까요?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좋아요. 영식 씨.
그런데 점수를 확인하겠다더니 갑자기 맥을 짚는 수지 씨. 그리고는 추를 걸어둔 막대 위에 손을 올리는데요. 그러자 놀랍게도 추가 저절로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추에 손을 대지도 않았는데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영식 씨 선업지수는 67점이네요.
예?
67점이요? 그러니까 그럴 리가.
뭐야, 뭐 두고 보라더니 겨우 67점이야? 67점이면 지난번 내 점수보다 낫네. 너 그래갖고 언제 100점 되려고 그러냐? <laughs> 참.
그럴 리가 없는데.
영식 씨 기대와는 달리 낮은 점수가 나오자 무척이나 실망한 모습입니다. 대체 수지 씨의 최애는 어떤 신비한 힘이 있는 걸까요?
역시.
그날 저녁 퇴근을 하던 수지 씨에게 한 통의 문자 메시지가 도착합니다.
무슨 일이지?
잠시 후 다급해 보이는 영식 씨의 부탁에 결국 수지 씨가 호텔을 찾았습니다. 무슨 일인진 몰라도 두 사람이 이렇게 은밀한 만남을 가져도 되는 건가요? 그런데 수지 씨가 방안을 살펴보던 그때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수지 씨, 생일 축하드립니다.
제 생일은 어떻게...
한의원에 있는 자격증 보고 알았죠. 제가 꼭 축하해드리고 싶어서 이리로 오시라고 했어요.
놀랍게도 영식 씨가 깜짝 이벤트를 준비한 것이었습니다.
아, 앉으세요. 자, 오늘은 제가 다 대접하는 거니까 드시고 싶은 거, 하시고 싶은 거 다 말씀하세요. 아, 그리고 자, 제가 발 마사지를 좀 잘하거든요. 사실 제 와이프한테 프로포즈 할 때 이렇게 했어요. <laughs> 자, 저 보세요. 자,
아, 그만하세요. 누가 이런 짓 하라고 했습니까?
예? 아, 괜찮아요. 제가 다 좋아서 괜찮아서 하는 건데. 아, 여신님한테 잘 보려면 이 정도는 해야죠. 에이, 자, 괜찮습니다. 이리 와보세요. 아, 여신님, 아, 그게 아니고.
수지 씨를 여신님이라 부르며 아부를 하는 영식 씨와는 달리 수지 씨는 무척이나 화가 난 모양입니다.
이런다고 산업지수가 오를 것 같습니까? 왜 이렇게 말귀를 못 알아들으시는 거예요?
아무래도 산업지수가 오르는 방법은 따로 있는 듯한데 대체 수지 씨가 바라는 건 뭘까요? 얼마 후 영식 씨 아내 경미 씨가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됩니다.
점심 약속 때면서 벌써 왔어.
이거 뭐야? 당장 설명해.
아유, 뭔데 그래.
종이의 정체는 바로 영식 씨 부부의 부동산 등기부 등본이었는데요.
감히 나 몰래 집을 담보로 10억을 대출을 받아?
그게 말이야.
이 돈 어디다 썼어? 빨리 얘기해.
여보, 진정하고 내 말 좀 들어봐. 그러니까 이 돈을 가지고 뭐 할 거냐면은,
아, 그게... 아...
대체 영식 씨는 10억이나 되는 돈을 아내 모르게 어디에 쓴 걸까요? 잠시 후 무슨 일인지 경찰차에서 내린 경미 씨와 영식 씨.
빨리 와.
이들이 찾아간 곳은 다름 아닌 수지 씨의 한의원이었습니다.
네, 우리 이름 안...
당신이 조수지야?
네, 제가 조수진데 어디서 오셨죠?
조수지 씨, 당신을 사기 혐의로 체포합니다. 가시죠.
사기라니요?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놀랍게도 사기 혐의로 경찰에 붙잡히게 된 수지 씨. 대체 수지 씨와 영식 씨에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야기는 넉 달 전으로 돌아갑니다.
괜찮으세요? 네, 저 잡고 일어나세요. 예.
아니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제 팔 잡으세요. 아니면 제가 업어드릴까요?
동혁아?
예?
지금 뭐 하는 거야? 내가 먼저 돕고 있었잖아.
그러니까 선배보다 제가 힘이 더 세니까 당연히 제가 업어야죠.
뭐, 제가 먼저 왔으니까 저 붙잡고 일어나세요. 예.
경쟁적으로 사람을 도우려는 두 사람의 모습에 영식 씨는 의아한 마음이 들었는데 두 사람이 그런 행동을 보인 데에는 남모를 비밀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아니, 뭘 그렇게 서로 돕겠다고 싸우기까지 해요?
어? 아, 선업지수 때문에 나도 모르게 좀 예민했네.
선업지수? 그게 뭐예요?
이 선업지수가 뭐냐면 곧 있으면 세계 종합
영식 씨는 대학 선배 은호 씨에게서 선업지수에 대한 비밀을 듣게 됩니다.
구원을 받기 위해서 이 선업지수를.
이후 은호 씨와 동혁 씨의 소개로 한의사 수지 씨를 만나게 되는데요.
어서 오세요. 이 원장님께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네. 저도 선업지수에 대해 얘기는 들었는데 그런 게 가능한 건지 궁금해서요.
<laughs> 잘 오셨어요. 그럼 우선 직접 테스트 해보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손을 이쪽으로 주시겠어요?
아, 예.
반신반의하던 영식 씨 앞에 놀라운 광경이 펼쳐집니다. 저절로 추가 움직이며 눈금표의 숫자를 가리켰던 것이죠.
이게 어떻게 움직이는 거예요?
한 원장님의 선업지수는 25점이네요. 그동안 좋은 일을 많이 하지 않으셨나 보네요.
아, 근데 이게 어떻게 움직이는 거예요?
저는 전쟁의 여신 두르가의 힘을 받은 존재입니다. 선업지수를 통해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 찾아왔죠.
구원이라니요?
조만간 세계 종말이 도래할 것이며 그 종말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사람들은 오직 선업지수 100을 쌓은 분들 뿐입니다. 저는 그분들을 데리고 안전한 곳으로 대피할 겁니다.
<laughs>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다들 처음엔 그런 반응이세요. 사무장님, 잠시만 들어와 주시겠어요?
자신이 신화 속에 나오는 전쟁의 여신이란 수지 씨, 그 증인으로 사무장 태환 씨를 소개합니다.
사무장님, 저희 모임에 새로 오실 분인데 아직 믿음이 부족하셔서요. 사무장님께서 증명을 해주시겠어요?
그러자 태환 씨가 뭔가를 보여줍니다. 배에 있는 커다란 수술 흉터였는데요. 그가 자신의 상처를 보여준 데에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사실은 제가 위암 말기 환자였습니다. 그런 중에 두루가님을 소개받아 반신반의하는 마음으로 선업지수를 쌓았는데, 아, 거짓말같이 100점이 되는 순간 완치 판정을 받은 거예요.
종말론을 주장하는 다소 황당한 이야기였지만 신비한 현상을 본 영식 씨는 그녀의 말에 서서히 빠져들게 됩니다. 하지만 그녀의 신비한 능력에는 사실 비밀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오빠, 그림 실력 점점 는다. 누가 미술 전공 아니랄까봐 흉터도 어쩜 이렇게 감쪽 같아?
아, 오늘 사람 온다고 하길래 혹시나 해서 그려갖고 나왔지.
태환 씨의 이야기는 모두 거짓말이었던 것이죠.
아, 대단해.
아까 그 의사도 너 올 것 같지?
당연하지. 내 손이 어디 보통 손이야?
그럼. <laughs>
자석으로 추를 움직였다는 사실은 죽어도 모를 거야.
또한 수지 씨가 손을 대지 않고 추를 움직일 수 있었던 비밀은 바로 책상 아래에 숨겨둔 자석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 같은 사실을 꿈에도 몰랐던 영식 씨는 남들보다 먼저 선업지수를 올리기 위해 경쟁적으로 봉사를 했던 것인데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선업지수를 빨리 올리려면 여신님에게 많은 사람들을 인도해야 돼. 세계 종말로부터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니까. 그게 선업이잖아.
선업지수가 빨리 오른다는 이야기에 영식 씨는 자신의 병원 환자들을 빼돌려 조수지에게 소개시켜 주었고 점차 조수지의 종말론을 믿는 사람들은 늘어만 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업지수가 오르지 않자 영식 씨는 조수지에게 잘 보이기 위해 이벤트까지 준비했던 것이죠. 하지만 조수지가 원하는 것은 따로 있었습니다.
왜 이렇게 말귀를 못 알아들으시는 거예요?
그럼 제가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 방법 좀 알려주세요.
구원의 터전을 일구는 것이야말로 가장 큰 선업입니다. 마을을 만들려면 돈이 필요하겠죠.
아, 돈이요?
기부하신 금액은 회계사 출신인 사무장님께서 투명하게 관리해 주실 겁니다. 만약 의심되신다면 바로 보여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사실 조수지의 목적은 처음부터 돈이었던 것입니다.
피해자들에게 곧 세계 종말이 시작되기 때문에 함께 살 마을을 만들어야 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이후 법인을 설립하고 부지를 매입하는 등 여기에 드는 돈은 모두 신의 뜻이라는 명목으로 피해자들에게 받아냈는데요. 수십억 원이 들어간 법인의 주인은 돈을 한 푼도 내지 않은 이었습니다. 경찰 조사가 시작되자 피해자들에게 모두 핸드폰을 부수라고 하였지만 한 피해자가 부수지 않고 보관하던 핸드폰이 경찰에게 발견되면서 모든 범죄 정황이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결국 사기 혐의로 붙잡히게 되었습니다.
아, 가서 얘기해. 가서 얘기해. 아, 어떡해, 우리 여신님, 여신님.
사무장님, 지금 저를 구하시는 것이 선업입니다. 저만이 세계 종말에서 사람들을 구원할 수 있다는 거 아시지 않습니까?
제가 어떻게든 방법을 찾아볼 테니까 조금만 기다리세요, 여신님, 여신님, 제발.
아, 진짜 이 인간아! 정신 못 차릴래 진짜? 아직도 여신님이랑 소리가 나와? 전 재산을 다 뜯기고 너! 아, 진짜 왜 그래?
아이, 그저 진짜 세상 정말 오면 어떡하려고 그러는데, 어? 아, 우리 여신님 어떡하...
조수지의 거짓말에 현혹되어 전 재산을 잃게 된 영식 씨. 그릇된 믿음은 나 자신뿐만 아니라 모두를 불행하게 만든다는 사실, 이제라도 꼭 깨닫길 바랍니다.